요즘 오라클 소식 들어보면 뭐 오픈 에이아이랑 계약했다, 구글이랑 손잡았다, 엄청난 AI 계약 소식이 막 쏟아지잖아요. 근데 진짜 이상한 건 주가는 폭락했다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좋은 소식이 많은데 왜? 시장은 왜 등을 돌렸을까요? 오늘 이 이상한 역설, 이 미스터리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입니다. 대형 AI 계약을 따냈는데 왜 주가는 떨어졌을까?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미스터리죠. 잘 나가는 거대 기술 기업, 그런데 시장 반응은 싸늘하다? 이 둘 사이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자, 지금부터 저랑 같이 단서를 하나하나 찾아보시죠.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순서입니다. 먼저 이 이상한 주가 급락 현상부터 보고 오라클이 어떤 회사인지 간단히 프로파일링 해볼게요. 그리고 핵심이죠. 주가가 떨어진 세 가지 이유를 파헤쳐보고 반대로 장기적인 전망은 어떤지, 리스크는 뭔지도 짚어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투자자들은 뭘 봐야 하는지까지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순서입니다. 오라클의 의문스러운 주가 급락. 말 그대로 사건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아니, 진짜 잘 나가는 줄만 알았는데 주가는 왜 이렇게 갑자기 큰 타격을 입었을까요? 이게 바로 모든 미스터리의 시작점이에요. 오라클이 오픈 에이아이 같은 정말 쟁쟁한 대형 고객들이랑 계약을 맺으면서 AI 인프라 사업, 오씨아이 클라우드를 엄청나게 확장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주가는 정반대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이 앞뒤가 안 맞는 상황, 이 명백한 모순 때문에 시장이 지금 다들 도대체 뭐야 하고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사건의 중심에 있는 오라클, 도대체 어떤 회사일까요? 다들 아시는 그 데이터베이스의 절대 강자에서 지금은 AI 클라우드 기업으로 변신하려고 하고 있죠. 오라클의 과거와 현재를 좀 알아야 이번 일이 왜 벌어졌는지 그 맥락이 보일 겁니다.
오라클, 정말 데이터베이스 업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죠. 천구백칠십칠 년에 시작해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하나로 시장을 장악했잖아요. 그러다가 중간에 피플소프트나 선 마이크로시스템즈 같은 정말 굵직한 회사들을 인수하면서 소프트웨어랑 하드웨어 양쪽을 다 잡았어요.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대에 들어와서는 어 이제는 클라우드랑 에이아이다 하면서 오씨아이에 정말 모든 걸 쏟아붓고 있는 그야말로 거대한 변신을 시도하는 중인 거죠.
지금 오라클이 어떻게 돈을 버나 그 구조를 한번 보세요. 여전히 데이터베이스는 뭐 든든한 cash cow, 현금 창출원이고요. 여기에 기업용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그리고 요즘 제일 공격적으로 밀고 있는 클라우드 인프라, 오씨아이가 딱 버티고 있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이 모든 걸 하나로 묶어서 한번 들어온 고객은 다른 데로 가기 정말 어렵게 만드는 그 유명한 lock-in 전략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파헤쳐보죠. 이번 분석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주가를 끌어내렸는가? 그 배후에 있는 세 명의 주요 용의자를 지금부터 집중적으로 수사해보겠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차갑게 반응한 데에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에이아이로 돈은 버는데 남는 게 있냐는 수익성 의심. 둘째, 회사 내부자들이 주식을 팔아치운 문제. 그리고 셋째, 돈은 많이 드는데 앞으로의 전망이 기대에 못 미쳤다는 점. 자, 이 세 가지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용의자입니다. 바로 AI 마진에 대한 우려. 시장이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한 거예요. 오라클 성장하는 건 알겠는데 그거 혹시 밑지고 파는 장사 아니야? 이런 의문이죠. 그러니까 대규모 AI 계약을 따내려고 너무 싸게 주는 바람에 정작 남는 게 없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 한마디로 성장의 질에 대한 의구심이 확 퍼지면서 투자 심리가 얼어붙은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용의자, 바로 내부자 매도입니다. 이게 또 투자자들한테는 굉장히 민감한 문제거든요. 시월 이십팔 일에 공시가 딱 떴는데 회사 임원들이랑 관계자들이 주식을 대량으로 팔아치웠다는 게 드러난 거죠. 이럴 때 시장은 항상 똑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아니, 저 사람들은 회사 내부 사정을 제일 잘할 텐데 우리만 모르는 뭔가 안 좋은 일이 있는 거 아니야? 이 불안감이 확 퍼진 거죠.
자, 그리고 결정타를 날린 세 번째 용의자입니다. 바로 비용과 가이던스 문제. 생각해보세요. 대규모 AI 계약을 따내면 뭘 해야 하죠? 그쵸. 그걸 감당할 데이터 센터를 어마어마하게 지어야 합니다. 이건 곧 막대한 돈, 즉 자본 지출, 캐펙스가 들어간다는 뜻이고요. 근데 돈은 이렇게 많이 쓰는데 회사가 내놓은 앞으로의 실적 전망, 즉 가이던스가 시장 기대에 한참 못 미쳤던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돈은 돈대로 쓰고 미래는 불투명하네? 이러면서 그냥 던져버린 거죠.
네, 지금까지는 오라클에 대한 좀 안 좋은 이야기들, 즉 주가를 끌어내린 용의자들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모든 이야기에는 다른 면이 있는 법이죠. 이제 판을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오라클이 괜찮다고 보는 이른바 강세론의 근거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 증거들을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자, 여기에 아주 강력한 반박 증거가 있습니다. 잔여 수행 의무, 영어로는 알피오라고 하는데요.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말해서 미리 받아놓은 주문서 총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계약은 이미 다 했는데 아직 회계장부에 매출로는 안 찍힌 돈, 바로 그겁니다. 근데 이 주문서 총액이 어마어마하게 늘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당장 마진이 좀 안 좋아 보여도 앞으로 벌어들일 돈은 이미 산더미처럼 쌓여있다. 바로 그 확실한 증거인 셈이죠.
오라클의 미래를 밝게 보는 사람들이 내세우는 핵심 근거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이미 금융, 공공기관 같은 돈 많고 충성도 높은 알짜 고객들을 꽉 잡고 있다는 점. 둘째, 소프트웨어부터 하드웨어까지 다 묶어서 파니까 한번 쓰면 빠져나가기 힘든 강력한 lock-in 효과가 있다는 것. 셋째, 앞으로 AI 시장 자체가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라는 믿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사가 여전히 돈을 아주 잘 벌고 있고 그 돈으로 배당도 주고 자사주도 사주는 등 주주들한테 잘한다는 점입니다.
자, 좋은 분석이라면 한쪽 얘기만 들어선 안 되겠죠. 지금까지 낙관론과 비관론, 양쪽의 증거를 모두 살펴봤는데요. 이제 이 두 주장을 테이블 위에 딱 올려놓고 정면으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래야 균형 잡힌 판단을 할 수 있겠죠? 바로 이겁니다. 양쪽의 주장이 여기서 딱 부딪히는 거죠. 낙관론, 즉 bull case 쪽에서는 고객 lock-in 효과가 강력하고 AI 수요는 계속 늘어날 거야 라고 말합니다. 반면에 비관론, bear case 쪽에서는 아니다. 에이더블유에스나 애저 같은 거인들이랑 경쟁이 너무 빡세고 AI 사업은 돈 안 되는 사업이 될 수도 있다고 반박하는 거죠. 계약 잔고가 많다는 건 엄청난 장점이지만 데이터 센터 짓고 전기료 내는 비용이 계속 오르는 건 또 무시 못할 리스크고요.
자, 이제 수사를 거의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제가 최종 결론을 내리기보다는 여러분이 직접 오라클의 미래에 대해 현명한 판결을 내리실 수 있도록 앞으로 어떤 단서들을 계속 지켜봐야 하는지 그 핵심 포인트를 딱 정리해 드릴게요.
투자자라면 이 체크리스트를 꼭 기억해 두세요. 첫째, 다음 실적 발표 때 마진이 회복되는지 그리고 회사가 내놓는 가이던스가 어떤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내부자 거래 공시 계속 팔고 있는지 아니면 잠잠해졌는지 지켜봐야겠죠. 셋째, 그 떠들썩했던 대규모 AI 계약들이 실제로 잘 돌아가고 있는지 관련 뉴스를 계속 팔로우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기술적 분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십 일, 이백 일 이동평균선 같은 주요 지지선과 저항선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중요한 단서가 될 겁니다.
결국 모든 질문은 하나로 모아집니다. 지금의 오라클은 데이터베이스 시대를 넘어 AI 시대를 여는 전환기의 위대한 거인일까요? 아니면 치열한 경쟁과 막대한 비용 압박 속에서 비틀거리는 위기에 처한 거인일까요? 오늘 제가 제시해드린 여러 단서들을 가지고 최종 판단은 신중하게 여러분 각자가 내려보시길 바랍니다.